안녕하세요. 더존 아이큐브 고객센터입니다. 지금부터 부가세신고서 십육 번 항목과 첨부서류 공제받지 못할 매입세액 계산 근거의 공급가액 및 부가세 금액이 불일치합니다. 마감 오류에 대해 안내해드리겠습니다. 해당 오류는 부가세신고서 십육 번 항목 중 오십 번 공제받지 못할 세액, 오십일 번 공통매입세액 면세사업분에 작성된 금액 및 세액의 합계와 첨부서식인 매입세액 불공제 내역의 공제받지 못할 매입세액 내역과 공통매입세액 면세사업분의 공급가액 및 세액 총계가 일치하지 않는 경우 발생합니다. 해당 오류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부가세신고서 십육 번 항목의 금액 또는 세액을 더블클릭하여 십육 번 공제받지 못할 매입세액 명세서 창의 부속명세서 반영 버튼을 클릭하시면 됩니다. 부속명세서 반영 버튼 클릭 시 매입세액 불공제 내역 첨부서식의 공제받지 못할 매입세액 내역, 공통매입세액 면세사업분 금액이 부가세신고서 십육 번 항목 중 오십 번 공제받지 못할 세액, 오십일 번 공통매입세액 면세사업분에 각각 반영됩니다. 참고로 오십이 번 대손처분받은 세액 항목은 전표 입력에서 부가세 대급금 계정의 연동 항목 중 세무구분 이십사 번 매입불공제, 사유구분 사십칠 번 대손처분받은 세액으로 입력된 전표가 집계되며 부속명세서 반영 버튼을 클릭하지 않아도 집계됩니다. 감사합니다.